이십이 번 지문입니다. 아. 자, 이 문제는 다 읽지 않고, 그러니까 어느, 어느 부분까지만 딱 읽고 이제 문제를 다 푸는 게 포인트였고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 나오는 모든 지문을 처음부터 순진하게 다 읽어보겠다. 어, 큰일 난다. 어, 그래서 어, 문제를 잘 봐야겠죠. 문제가 다섯 문, 네 문제가 나왔는데요. 문제부터 봅시다. 일 번, 대어. 사실 이건 다 맞췄을 거예요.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번 문제, 에이에이치에이 전문가 판넬 위원회. 그쵸? 그러니까, 어, 아하 전문 패널은 추천하지 않아요. 오메가쓰리를 taking, 먹는다라는 뜻이죠. 약을 복용하다 할 때 이제 taking을 쓰죠. 그럼 이때 take 대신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단어 배운 게 뭐였죠? administer가 있죠. 그죠? 그걸 썼어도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Pill, 알약의 형태로. 자, 타블렛도 알약이고 pill도 알약인데요. 타블렛은 병원에서 주는 그런 알약. Pill은 뭐예요? 약, 우리 저기 어, 비타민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먹는 그런 알약. 그걸 이제 pill이라고 하죠. 굳이 구분을 하자면. 그러니까 알약 얘기가 나오고 아하 얘기가 나오면 에이에이치에이 다시 와서 이 번 문제 풀면 되는 거예요. 어, 뭐 쉽게 풀릴 것 같기도 하고. 자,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인데 심장 질환에 대해서 보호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걸 고르세요. 딱 보는 순간 어, 열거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죠? 아닌 걸 세, 넷 중에서 세 개는 맞는 거니까 열거 형식으로 나오겠다라는 느낌은 일단 받고요. 자, A번, 아, 사 번에 보니까 artery라는 것은 동맥인데요. 이 동맥 하지 말고 혈관이라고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동맥, 정맥 굳이 뭐 따질 필요가 없어요. 자, 혈관, 동맥 하면 또 뭐가 생각나야 돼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아스피린이 생각나야죠. 심장이 생각나야 되는 거야. 피 하면은. 왜? 심장에서 피를 공급을 해주는 거니까. 그죠? 항상 그렇게 연관을 지어두세요. 그러니까 혈관을 막, 막는 거를 야기하는 거로서 옳은 것을 고르세요. 그 혈관이 막히는 걸 동맥경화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정리해 봤을 때 삼 번과 사 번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번 문제, red meat, 빨간 고기, 육류죠. 소고기, 돼지고기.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이 심장질환의 원인이 되는 것들이니까 삼 번에 A번은 콩이고 B번은 물고기고 뭐 D번은 뭐 귀리라는 건데 모르더라도, 그쵸? 그러면 사 번 포화지방산, 정답 B인 것 같기도 해요. 포화지방이 좀 좋지 않다라는 얘기는 배경 지식적으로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포화지방 대표적으로 뭐야, 우리가 먹고 있는 곰탕, 뼈 꼬리곰탕, 그 구우면은 위에 붕붕 뜨는 기름이죠. 완전 포화지방이에요. 몸에 들어가면 소화가 잘 안 되고, 그쵸? 불포화지방이 삼겹살. 음, 다 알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뭐 사 번은 B번인 것 같고, 뭐 요렇게 이제 대충 상식적으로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이십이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어, 길어요. 길어. 한 번에도 다 안 들어오네요. 자, cardiologist, 이거 외워둬야 됩니다. 심장 질환학자. 이 단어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논리 보기답으로 주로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하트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심장, 하트. 이 cardio가 붙으면 심장이라는 어근이에요. 어. 하트를 진단하는 사람이 어, cardiologist입니다. 심장 질환학자는 오랫동안 알아왔대요. 뭘 알아와? 동명사 주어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선을 먹는 것이 도와준대요. to 생략된 거죠? 뭘 도와줘? 보호하고 막아주는 것을. 어. 심장 질환을 막는 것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았대요. 그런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그들이 몰랐던 거는 그들이 몰랐던 거는 그러니까 어, 왜 물고기가 도움이 되는지를 몰랐다는 얘기네요. 그죠? 왜 물고기가 beneficial한지 그걸 몰랐대요. 자, 수년 동안 그들은요, that 이하를 이해하다죠. 다시 절이 나오니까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that 이하를 이해했어요. 수년 동안. 그것은 이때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Why죠. Why니까 the reason이죠. 그 이유죠. 그쵸? It은 the reason인 거야. Why를 reason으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음.
자, 어, 대체, 어, 수년 동안 그들은 that절을 이해했는데 그 이유는 단순한 문제래요. 대체 문제래요. Substitution이니까 대체, 대용이죠. 자, 왜 정확하게 생선을 먹으면은 건강이 좋아지는지 몰랐어요. 그냥 대체 문제래요. 이게 무슨 말이죠? 그냥 대체 문제라. 그러니까 저자가 이렇게 써놓고 나니까 전달력이 굉장히 떨어지죠. 우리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그래서 그 다음 문장에 이제 콜론으로 힌트를 주고 있는 겁니다. Folk, 사람들이죠. 아, replace 지겹게 나오고 있죠. Replace. 목적어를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 뒤에 있는 fish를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A를 B로 대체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육류를 어류로, 생선으로 대체하는 사람들이 자연적으로 cutting down, 낮추는 중이래요. 그들의 섭취를, 포화 지방산의 섭취를. 자, 그럼 여기서 봅시다. My hat이라고 써볼게요. 그럼 이 hat은 내 거예요. 내가 쓰는 모자죠. 그러니까 hat은 나한테 포함이 돼야 돼요. 이렇게 포함이 돼야 돼. 그러면 그들이 섭취하는 거죠. 그럼 누가 섭취해? 사람들이 섭취하는 거겠죠. 그럼 사람들이니까 folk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의 문제인가? 일 번 문제 델타 folk 써야 됩니다. 어, 근데 그건 조금만 더 읽어봅시다. 근데 그건 신체가 쉽게 바꿀 수 있는 거야. 뭐로? 동맥을 막아버리는 판으로 바뀌어버릴 수 있는 그런 포화지방산을 낮추게 된다는 얘기네요. 뭘 먹으면? 생선을 먹으면. 그러면 삼 번은 어, C번 바로 나오죠. 삼 번에 C번. 자, 그러면 포화지방산이 심장질환을 유발하는 거라는 걸 일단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보고 사 번을 B로 찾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어렵지 않게 지금 우리는 일 번, 삼 번, 사 번 문제가 해결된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뭐 해야 돼요? 에이에이치에이 찾아야죠. 그런데 지금 에이에이치에이가 지문에 많이 지금 반복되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 에이에이치에이 플러스 뭘 찾아야 돼? In pill, 알약이 나오는 내용을 찾아야겠죠. 그럼 이제부터는 무슨 싸움이에요? 단어 찾기 싸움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쭉 찾아보세요. 어디쯤 있는지.
음. 쭉 찾아보니까 어, A 여기 나오죠. 그러나 하고 에이에이치에이 뭐 전문가 위원회 이렇게 나오고 우리가 targeting한 단어죠. 그러면 이제 어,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맞추든 안 맞추든 요것만 읽고 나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런 절약의 기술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항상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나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읽어봅시다. 그러나부터 에이에이치에이 전문 패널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that 이하라고 선언하는 데 있어서. 그럼 that 이하가 뭐냐면 자, 오메가쓰리를 먹는 거예요. All, 완전히, by itself, 그 자체로, 어디 안에서? 알약 그 자체로 모든 오메가쓰리를 먹는 것은 당신의 심장을 예방할 거다 라고 말하는 것에 준비가 안 되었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아직 확실히 입증되지 않았다라는 내용이네요. 그죠? 나도 매일 오메가쓰리 먹어요, 저기서. 오메가쓰리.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읽고 이 번을 풀 수 있나 하고 이 번을 살짝 내려가서 봤더니 지금까지 읽은, 읽은 내용으로는 전혀 풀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 내용 빨리 읽어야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까지 여러분들이 과연 잘 읽었을까? Too to 용법. 너무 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 지금 it는 가주어예요. 그래서 too to 용법이 아니야. 얘가 진주어예요. To 이해하는 건 너무 쉽다라고 읽어야 돼. 자, 오메가쓰리를 더 많이 먹는 거야. 뭐보다? 당신이 필요한 것보다. 그래서 나도 기분 좋으면은 두 알 먹어요. 오메가쓰리 저기 있는 거. 뭐로부터? 알약으로부터 네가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오메가쓰리를 먹는 것이 훨씬 쉽대요. 당연하겠죠. 옆에 있으니까. 그래서 패널들은 걱정하게 된대요. 뭐를? 초과량을 유발시킬 수 있어요. 심각한 부작용을. 뭐와 같은? 내부 출혈과 같은. 내부 출혈과 같은. 자, 그러면 이 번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번 문제 정답은 C번이죠. 그쵸? 음, 요렇게. 근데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이제 마지막 문단도 한번 읽어볼게요. 음. 어, 자, question, 질문. 아, 우리가 아는 것은 질문이잖아요. 그런데 질문이라고 해서 해석이 안 되면 바로 문제로 바꾸세요. 문제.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문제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이것도 해석 기법이니까. 문제는 어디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식약청이죠. 어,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음. 어, 식약청의 어, 문제는 식약청에 놓여 있대요. 비록 뭐일지라도, 자, 요것도 이제 요거 때문에 읽었는데, find 잘 읽어야죠. 오형식이죠. 가로 열고 닫고, 목적어 inconclusive가 목적격 보어예요. 음. 자, 에프디에이가 생각했대요. 뭐 발견했어요. 과학적 증거가 inconclusive, 불충분하다고 발견했어요. 자, 그럼 그 증거가 뭐냐 하면 혈관 질병의 위험을 낮출 능력이 오메가쓰리가 있다고 지지하는 증거들은 입증이 안 된다는 거네요. 불확실한 거죠. inconclusive니까. <clears throat> 자, they, 그들은, 자, 여기도 봐봐. 이때 they를 쓴 이유는 뭘까요? they가 받는 게 에프디에이예요. 그럼 집합명사겠죠? 에프디에이는. <clears throat> 그쵸? 어, 덩어리로 보면 단수 취급, 구성원으로 보면 복수 취급. 그래서 어, FDA 구성원으로 본 거야. 걔네들은 어, go ahead, went ahead, 진행되기를 어, 그 진행되고 그리고 허락해 줬어요. 오메가삼 알약과 생선 기름의 제조 회사들이 광고하는 걸 허락해 줬대요. 입증이 안 됐는데 광고하라고 허락해 주면 말이 안 되네요. 그래서 뭘 달아? 전제가 달리는 조건을 달고 있는 거죠. 당연히 조, 조건이 달려야죠. 입증이 안 된 거니까. 자, 어, 뭐 하는 한 광고 문구가 보여주지 않는다면 뭐 하는 것을 하루에 이 그램 이상 먹는 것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이렇게 이제 조건부 승인을 한 거죠. 음. 그 결정과 함께, 그러니까 조건부 승인과 함께 오메가쓰리는 합류했어요. 선택받은 영양분의 그룹에 합류했습니다. 뭘 포함해서? 이러한 것들을 포함해서. 뭔지 몰라도, 그치? 나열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고. 자, 뭐 콤마 찍고 that 쓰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건 삽입의 that이고, that이 가리키는 건 그러면 영양분이겠죠. 그쵸? 수일치해야 될 거 아니야. Nutrients.
자, 유사한 건강 효능, 클레임에다가 효능이라고 썼어요. 주장, 요구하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효능이라는 의미가 있어서 이제 어, 효능에 대해서 분명한 영양분의 선택된 그룹 쪽으로 오메가가 join 된 겁니다. 뭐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유사한, 이게 우리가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요. 유사한 건강 효능은 뭐냐 하면은 그냥 심장질환을 예방시키고 관리해주는 효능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뭐 빨리 풀었습니다. 이십이 번, 일 번의 델타, 사람들, 이 번은 C번, 삼 번은 C번, 사 번은 B번, 이렇게.